지은은 결혼식장의 문 앞에서 멈춰섰다. 그녀의 손에는 화려한 웨딩드레스가 들려 있었지만 마음속에는 폭풍이 몰아치고 있었다. 갑자기 그녀는 드레스를 바닥에 내던지며 소리쳤다. 이 결혼은 안 해. 그 순간 식장 안의 모든 시선이 그녀에게 쏟아졌고 신랑의 가족들은 충격에 얼어붙었다. 지은의 어머니는 얼굴이 창백해지며 쓰러질 듯 비틀거렸고 신랑 준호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그녀를 바라보았다. 하지만 지은의 눈에는 오직 한 사람만 보였다. 멀리서 조용히 서 있는 민지. 민지는 스물여덟 살, 서울의 한 대기업에서 일하는 엘리트였다. 그녀의 외모는 부드러운 곡선과 깊은 눈빛으로 사람들을 매료시켰지만 내면은 복잡한 감정으로 가득 차 있었다. 지은과 민지는 대학 시절부터 친구로 지내왔지만 그 관계는 점점 깊어져 사랑으로 변했다. 그러나 한국 사회의 시선과 가족의 기대 때문에 그들은 그 감정을 숨겨야 했다. 지은은 스물다섯 살, 날카로운 이목구비와 자신감 넘치는 미소로 주변을 밝히는 여성이었지만 이제 그녀의 결정은 모든 것을 뒤집어 놓았다. 결혼식은 지은의 가족이 오랜 시간 준비한 행사였다. 지은의 아버지는 보수적인 사업가로 딸의 결혼을 통해 사회적 지위를 공고히 하려 했다. 준호는 지은의 아버지가 소개한 남자로 안정된 직장과 좋은 집안을 가진 이상적인 신랑감이었다. 하지만 지은에게 그는 그저 적합한 선택일 뿐이었다. 그녀의 진짜 사랑은 민지였다. 민지와의 만남은 우연이었다. 대학 동아리에서 처음 만난 후 늦은 밤 도서관에서 함께 공부하며 대화를 나누다 보니 서로의 마음이 통했다. 민지는 어린 시절부터 가족의 기대에 짓눌려 살았고 지은은 그런 민지의 고독을 이해했다. 그러나 사랑은 쉽지 않았다. 지은의 어머니는 딸이 정상적인 삶을 살기를 바랐고 민지의 가족은 그녀를 결혼시켜야 한다고 압박했다. 지은은 준호와의 약혼을 받아들였지만 마음속으로는 민지와의 미래를 꿈꿨다. 결혼식 전날 밤, 지은은 민지에게 전화를 걸었다. 민지야, 나 정말로 이 결혼할 수 있을까? 민지의 목소리는 떨렸다. 지은아, 내가 행복하다면? 하지만 나 없이도 그 대화는 지은의 마음을 더욱 혼란스럽게 만들었다. 결혼식 당일, 지은은 드레스를 입고 거울을 보았다. 아름다웠지만 그 안에 그녀는 텅 비어 있었다. 식장으로 가는 길에 민지의 메시지가 왔다. 오늘 내가 행복하길 바래. 그 문자는 지은의 가슴을 찔렀다. 그녀는 문득 깨달았다. 이 결혼은 그녀의 삶을 망칠 뿐이었다. 그래서 그녀는 문 앞에서 멈췄고 모든 것을 포기했다. 식장 안은 소란스러웠다. 지은의 아버지는 화가 나서 소리쳤다.
이게 무슨 짓이냐? 내가 우리 가족을 망치려는 거냐? 어머니는 울면서 그녀를 끌어당겼다. 지은아, 왜 그래? 준호가 얼마나 좋은 사람이야. 준호는 조용히 지은을 바라보았다. 그의 눈에는 상처가 스쳤다. 지은 씨, 무슨 일 있었어요? 지은은 고개를 저었다. 미안해요, 오빠. 하지만 이건 아니에요. 그때 민지가 앞으로 나왔다. 그녀는 지은의 손을 잡았다. 지은아, 나랑 가자. 식장 안의 사람들은 웅성거렸다. 저 여자는 누구야? 설마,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다. 지은의 가족은 충격에 빠졌고 민지의 등장으로 상황은 더 복잡해졌다. 민지는 지은을 데리고 식장을 나왔다. 밖으로 나오자 비가 내리기 시작했다. 지은은 눈물을 흘렸다. 민지야, 나 이제 어떻게 해? 가족들이 날 용서할까? 민지는 그녀를 안아주었다. 우리가 함께라면 괜찮아. 하지만 이 선택의 대가는 클 거야. 이 그날 밤, 지은은 집으로 돌아가지 않았다. 대신 민지의 아파트로 갔다. 그곳에서 그들은 처음으로 솔직한 대화를 나눴다. 민지는 자신의 과거를 털어놨다. 나도 가족 때문에 결혼 압박 받았어. 하지만 너를 만나고 나서 그게 다 거짓말 같았어. 지은은 고개를 끄덕였다. 나도 그래? 그런데 왜 우리는 이렇게 살아야 해? 사회적 압력은 그들을 둘러쌌다. 다음 날 지은의 휴대폰에는 가족들의 메시지가 쏟아졌다. 아버지는 집에 오지 마라 라고 했고 어머니는 내가 왜 그렇게 됐는지 모르겠어 라고 울었다. 지은은 가슴이 아팠다. 그녀의 선택은 가족을 배신한 것처럼 느껴졌다. 민지도 마찬가지였다. 그녀의 직장 동료들은 이상한 시선으로 그녀를 보았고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다. 민지 씨, 그 결혼식에서 무슨 일이 있었대? 민지는 대답하지 않았다. 대신 그녀는 지은과 함께 미래를 계획했다. 하지만 그 계획은 쉽지 않았다. 지은은 직장을 그만두어야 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불안했다. 그녀는 한 패션 회사에서 디자이너로 일했지만 가족의 도움으로 들어간 자리였다. 이제 그 지위가 위태로웠다. 민지는 자신의 커리어를 생각했다. 그녀는 승진을 앞두고 있었지만 이 스캔들이 모든 것을 망칠 수 있었다. 그들은 함께 서울의 거리를 걸으며 대화를 나눴다. 우리가 왜 숨겨야 해? 사랑하는데. 지은의 말에 민지는 한숨을 쉬었다. 한국에서 여자 둘이 사랑하는 건 아직 받아들여지지 않아. 특히 우리처럼.
그날 저녁, 지은의 오빠가 민지의 아파트를 찾아왔다. 그는 화가 나서 문을 두드렸다. 지은아, 나와. 이게 무슨 짓이야? 지은은 문을 열었고 오빠는 그녀를 노려보았다. 너 때문에 가족이 망신당했어. 저 여자랑 뭐 하는 거야? 민지는 앞으로 나서서 말했다. 오빠, 지은이는 행복할 권리가 있어요. 오빠는 코웃음을 쳤다. 행복. 이게 행복이야? 사회에서 왕따 당하는 게. 그 대화는 지은의 마음을 더욱 아프게 만들었다. 그녀는 가족과 사랑 사이에서 갈등했다. 그 후 며칠 동안 지은과 민지는 조용히 지냈다. 하지만 세상의 시선은 그들을 놓아주지 않았다. 지은의 친구들은 연락을 끊었고 소셜미디어에는 익명의 댓글이 달렸다. 그 결혼식 신부, 레즈비언이었대. 지은은 그런 글을 보며 울었다. 민지는 그녀를 위로했다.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질 거야. 하지만 민지 자신도 불안했다. 그녀의 어머니가 전화를 걸어왔다. 민지야, 너 무슨 짓 한 거니? 내가 왜 그 결혼식에 갔어? 민지는 솔직하게 말했다. 엄마, 저 지은이를 사랑해요. 어머니는 충격에 말을 잇지 못했다. 그게 무슨 소리야? 여자가 여자를? 그건 병이야. 민지의 가족은 보수적이었다. 아버지는 군인 출신으로 전통적인 가치를 중시했다. 어머니는 딸이 정상적인 결혼을 하길 바랐다. 민지는 어린 시절부터 그런 기대에 맞춰 살았지만 지은을 만나면서 모든 게 변했다. 지은과의 사랑은 그녀에게 자유를 주었지만 동시에 고통을 안겨주었다. 지은도 마찬가지였다. 그녀는 준호에게 미안함을 느꼈다. 결혼식을 망친 건 그녀의 잘못이었다. 그래서 그녀는 준호에게 메시지를 보냈다. 오빠, 미안해요. 설명할게요. 준호는 만나자고 했다. 그들은 서울의 한 카페에서 만났다. 준호는 피곤해 보였다. 지은 씨, 왜 그랬어요? 나한테 솔직히 말할 수 있었잖아. 지은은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다. 오빠, 나 민지 사랑해요. 결혼은 실수였어요. 준호는 한숨을 쉬었다. 알았어. 하지만 내 가족은 어떡해? 나도 상처받았지만 너희가 행복하다면. 그의 말은 지은의 마음을 무겁게 만들었다. 준호는 좋은 사람이었지만 그녀의 선택으로 인해 피해를 입었다.
그 만남 후 지은은 민지에게 말했다. 준호 오빠가 이해해줬어. 하지만 가족은. 민지는 고개를 저었다. 우리 가족도 마찬가지야. 어쩌면 우리는 도망쳐야 할지도 몰라. 그들은 부산으로 여행을 계획했다. 그곳에서 잠시 벗어나 생각할 시간을 가지려 했다. 기차 안에서 지은은 민지의 손을 잡았다. 민지야, 나랑 평생 함께 할 수 있을까? 민지는 미소 지었다. 할 수 있어? 하지만 대가를 치러야 해. 부산에 도착한 그들은 바다를 보며 산책했다. 파도가 치는 소리가 그들의 마음을 진정시켰다. 하지만 현실은 여전했다. 지은의 아버지가 전화를 걸어왔다. 지은아, 집에 와. 이 일 해결하자. 지은은 거절했다. 아빠, 저 행복해요. 아버지는 화를 냈다. 행복. 그게 행복이냐? 내가 사회에서 어떻게 살 거야? 그 통화는 지은을 울렸다. 민지도 자신의 아버지와 대화했다. 아빠, 저 여자를 사랑해요. 아버지는 그런 사랑은 없어. 치료받아 라고 말했다. 그들의 관계는 점점 시험받았다. 직장에서 민지는 상사의 이상한 시선을 느꼈다. 민지 씨, 요즘 소문 들었어. 조심해. 그녀는 승진이 미뤄질 거라 예상했다. 지은은 회사에서 해고 위협을 받았다. 내 가족이 우리 회사와 거래하는데 이 스캔들이 문제야. 그녀는 울면서 민지에게 말했다. 민지야, 나 그만둬야 할 것 같아. 민지는 그녀를 안아주었다. 함께 이겨내자. 그때 지은의 어머니가 민지의 아파트를 찾아왔다. 그녀는 눈이 붉어져 있었다. 민지 씨, 우리 지은이 데려가게 해줘. 민지는 조용히 말했다. 아주머니, 지은이는 제 곁에 있어요. 어머니는 울면서 말했다. 너희가 왜 그래? 사회가 받아주지 않아. 지은아, 집에 가자. 지은은 어머니를 안고 울었다. 엄마, 미안해. 하지만 민지 없인 못 살아. 어머니는 떠났지만 그 방문은 지은의 마음에 상처를 남겼다. 민지는 지은을 위해 결정을 내렸다. 그녀는 직장을 그만두고 새로운 삶을 시작하려 했다. 서울을 떠나자. 시골로 가서 조용히 살자. 지은은 동의했다. 하지만 그 계획은 쉽지 않았다. 돈 문제, 사회적 고립이 그들을 기다렸다. 그들은 함께 아르바이트를 시작했다. 카페에서 일하며 서로를 지탱했다. 하지만 피로가 쌓였다. 지은은 밤에 울며 말했다. 민지야, 이게 옳은 선택일까? 민지는 대답했다. 옳아. 우리가 사랑하니까.
그러나 배신이 다가왔다. 지은의 오빠가 민지의 가족에게 연락했다. 너희 딸이 우리 동생을 망쳤어. 민지의 어머니는 충격에 병원에 입원했다. 민지는 죄책감을 느꼈다. 지은아, 나 때문에 내 가족이. 지은은 그녀를 안심시켰다. 아니야, 우리 선택이야. 하지만 그 사건은 그들의 관계에 균열을 만들었다. 시간이 지나면서 지은과 민지의 삶은 점점 안정되었다. 그들은 서울 외곽의 작은 아파트로 이사했다. 민지는 프리랜서로 일하기 시작했고 지은은 새로운 디자인 일을 찾았다. 하지만 사회적 압력은 여전했다. 이웃들은 그들을 이상하게 보았고 저 집에 여자 둘이 사네 라는 소문이 돌았다. 지은은 그런 시선을 무시하려 했지만 내면의 갈등이 커졌다. 민지야, 우리가 왜 이렇게 살아야 해? 정상적으로 사랑할 수 없나? 민지는 대답했다. 한국이 변할 거야. 우리가 먼저 나서야 해. 민지는 엘지비티 커뮤니티에 가입했다. 그곳에서 비슷한 사람들을 만나 위안을 얻었다. 여기서 내가 행복할 수 있어. 지은도 따라갔다. 모임에서 그들은 이야기를 나눴다. 한 여성이 말했다. 나도 가족 때문에 숨겼어. 하지만 이제 자유로워. 그 말은 지은의 마음을 움직였다. 그러나 현실은 달랐다. 지은의 아버지가 소송을 걸어왔다. 내가 우리 가족 명예를 훼손했어. 지은은 충격받았다. 아빠, 왜 그래? 아버지는 내가 정상으로 돌아오게 하려고 라고 말했다. 그 소송은 그들의 삶을 뒤집었다. 변호사를 구해야 했고 돈이 들었다. 민지는 자신의 저축을 썼다. 지은아, 함께 싸우자. 법정에서 지은은 증언했다. 저는 민지를 사랑해요. 그게 죄인가요? 판사는 중립적이었지만 사회적 시선은 그들을 비난했다. 언론이 관심을 보였다. 결혼식 파탄난 신부, 동성 연인과 동거의 기사가 나왔다. 지은은 울면서 말했다. 민지야, 나 이제 지쳤어. 민지는 그녀를 안아주었다. 포기하지 마. 그 와중에 배신이 일어났다. 지은의 절친한 친구 수진이 소문을 퍼뜨렸다. 수진은 지은의 선택을 이해하지 못했다. 지은아, 너 왜 그래? 남자랑 결혼하면 좋잖아. 지은은 상처받았다. 수진아, 너도 날 버리는 거야. 수진은 미안. 하지만 내가 이상해 라고 말했다. 그 배신은 지은의 마음을 아프게 했다. 민지도 자신의 친구로부터 비슷한 대우를 받았다. 민지, 그만해. 내 커리어 망칠 거야?
고조되는 긴장 속에서 지은은 도덕적 딜레마에 빠졌다. 그녀는 가족을 포기할 수 있을까? 사랑을 위해 모든 것을 잃을 수 있을까? 밤에 그녀는 민지에게 말했다. 민지야, 어쩌면 우리가 헤어져야 할지도 몰라. 민지는 충격받았다. 왜? 우리가 사랑하는데. 지은은 울었다. 가족 때문에. 나 그들 없이 못 살아. 그 대화는 그들의 관계를 흔들었다. 민지는 혼자 울었다. 그녀의 선택이 지은을 아프게 한 건 아닐까? 다음 날 민지는 지은의 가족을 찾아갔다. 아주머니, 지은이를 이해해주세요. 어머니는 너 때문에 우리 딸이 망쳤어 라고 말했다. 민지는 잔이에요. 우리는 사랑해요. 하지만 그 만남은 실패했다. 돌아오는 길에 민지는 사고를 당할 뻔했다. 스트레스로 인해 집중이 흐트러졌다. 지은은 병원에서 민지를 보았다. 민지야, 미안해. 민지는 미소 지었다. 괜찮아. 내가 곁에 있으니까. 그 사건은 지은의 마음을 바꿨다. 그녀는 가족에게 편지를 썼다. 엄마, 아빠, 저 민지 사랑해요. 받아주세요. 하지만 답은 없었다. 대신 오빠가 왔다. 지은아, 집에 와. 민지랑 헤어져. 지은은 거절했다. 아니, 오빠. 이게 내 선택이야. 오빠는 화를 내며 떠났다. 그 후 지은과 민지는 더 가까워졌다. 하지만 대가는 컸다. 민지의 어머니가 병이 악화되었다. 민지는 죄책감을 느꼈다. 나 때문에. 지은은 민지를 위로했다. 아니야. 사회가 잘못된 거야. 그들은 함께 항의 시위에 참여했다. 서울의 거리에서 엘지비티 깃발을 들었다. 그곳에서 그들은 자유를 느꼈다. 하지만 집으로 돌아오자 현실이 기다렸다. 지은의 직장이 해고 통보를 보냈다. 내 이미지 때문에 지은은 절망했다. 민지야, 이제 어떻게 해? 민지는 새로운 시작을 하자라고 말했다. 절망 속에서 지은과 민지는 새로운 길을 찾았다. 민지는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지지자를 모았다. 우리 이야기를 공유하자. 지은은 동의했다. 그들은 블로그를 시작했다. 동성 사랑의 진실이라는 제목으로 글을 쓰며 그들은 자신의 고통을 털어놨다. 반응은 엇갈렸다. 일부는 지지했지만 대부분은 비난했다. 비정상 사회를 망친다라는 댓글이 달렸다. 하지만 그 중에 위로의 메시지도 있었다. 나도 그래? 힘내.
그 블로그는 점점 유명해졌다. 언론이 인터뷰를 요청했다. 지은은 망설였지만 민지는 이게 우리의 싸움이라고 말했다. 인터뷰에서 지은은 말했다. 저희는 그냥 사랑할 뿐이에요. 왜 비난받아야 해요? 그 기사는 사회적 논쟁을 일으켰다. 일부는 지지했지만 보수단체는 항의했다. 동성애는 금지해야 해. 지은의 가족은 더 화가 났다. 아버지는 내가 우리를 망신주네 라고 말했다. 민지의 가족도 마찬가지였다. 아버지가 찾아왔다. 민지야, 그만해. 집에 와. 민지는 아빠, 저 행복해요 라고 말했다. 아버지는 울면서 떠났다. 그 방문은 민지의 마음을 아프게 했다. 그녀는 지은에게 말했다. 어쩌면 우리가 너무 서둘렀을까? 지은은 자니 이게 옳아라고 대답했다. 하지만 내면의 갈등은 커졌다. 지은은 밤에 악몽을 꾸었다. 가족이 그녀를 버리는 꿈. 고조되는 긴장 속에서 또 다른 배신이 일어났다. 민지의 전 연인, 남자였던 태준이 나타났다. 그는 민지의 과거를 폭로했다. 민지가 나랑 사귀었어. 이제 여자랑. 가짜야. 소문이 퍼졌다. 지은은 충격받았다. 민지야, 그게 사실이야. 민지는 고백했다. 과거야. 너 만나기 전 지은은 상처받았다. 왜 말 안 했어? 민지는 미안. 잊고 싶었어. 그 사건은 그들의 신뢰를 흔들었다. 지은은 혼자 시간을 가졌다. 그녀는 준호를 다시 만났다. 오빠, 나 혼란스러워. 준호는 지은 씨, 내 마음 따라. 하지만 조심해. 이 그의 말은 지은을 생각하게 만들었다. 민지는 태준을 만나 사과를 요구했다. 왜 그런 짓 해? 태준은 내가 날 버렸으니까 라고 말했다. 민지는 과거의 실수를 후회했다. 그 후 지은과 민지는 대화를 나눴다. 민지야, 우리 다시 시작하자. 민지는 눈물을 흘렸다. 고마워. 하지만 사회적 압력은 계속되었다. 블로그 때문에 해킹 공격을 받았다. 죽어라 라는 메시지가 왔다. 지은은 두려웠다. 민지야, 그만할까? 민지는 아니, 계속하자. 이게 우리의 식탁. 그들의 이야기는 점점 퍼졌다. 한 엘지비티 단체가 도움을 제안했다. 함께 싸우자. 지은과 민지는 행사에 참여했다. 그곳에서 그들은 연설했다. 사랑은 자유예요. 청중의 박수가 그들을 격려했다. 하지만 집으로 돌아오자 지은의 어머니가 기다렸다. 지은아, 엄마가 잘못했어. 이해하려 해. 지은은 울면서 어머니를 안았다.
엄마, 고마워. 그 변화는 작지만 의미 있었다. 민지의 어머니도 서서히 마음을 열었다. 병원에서 민지를 보며 내가 행복하다면 휘라고 말했다. 하지만 아버지들은 여전했다. 지은의 아버지는 여전히 반대했다. 이게 끝이 아니야. 민지의 아버지도 마찬가지. 그들의 싸움은 계속되었다. 마침내 지은과 민지는 결정을 내렸다. 그들은 해외로 이민을 고려했다. 캐나다에서 새 삶을 시작하자 지은은 동의했다. 가족 없이도 괜찮아. 하지만 출발 전 마지막 대면이 있었다. 지은의 가족이 모였다. 아버지는 내가 가면 영원히 안 봐라고 말했다. 지은은 울었다. 아빠, 사랑해요. 어머니는 조심해라고 말했다. 오빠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민지의 가족도 비슷했다. 어머니는 건강히 지내라고 했고 아버지는 침묵했다. 그들은 공항에서 작별했다. 비행기 안에서 지은은 민지의 손을 잡았다. 민지야, 후회 안 해. 민지는 안 해. 너랑 함께니까. 새로운 나라에서 그들은 자유를 느꼈다. 결혼식을 올렸고 행복한 삶을 시작했다. 하지만 한국의 추억은 여전했다. 시간이 지나 그들은 한국에 돌아왔다. 사회가 조금 변했다. 엘지비티 법안이 논의되었고 그들의 이야기가 영감을 주었다. 지은은 책을 썼다. 숨겨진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민지는 강연을 했다. 사랑의 대가 제대해. 그들의 삶은 여전히 도전적이었지만 그들은 강해졌다. 그러나 모든 게 완벽하지 않았다. 지은은 가끔 가족을 그리워했다. 민지도 마찬가지. 그들은 선택의 결과를 받아들였다. 사랑을 위해 가족을 잃었지만 자유를 얻었다. 그 과정에서 많은 상처와 식탁을 치렀다. 이 사랑이 옳은 선택이었을까?